테슬라, 사이버트럭 베이징에 떴다. 중국 판매는 언제쯤? 테슬라가 야심차게 내놓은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이 중국에 상륙했다. 다만 공식 판매를 위해 중국에 온 것은 아니다. 중국에서 테슬라 인지도를 높이고 사전 수요를 파악하기 위해서로 보이는데 구체적이나 판매 시기나 가격은 알려지지 않았다. 중국 내 판매가 가능할지도 현재로선 불투명한 상황이다. 춘절 연휴를 앞둔 지난 구일 중국 도심 궈마오 지역에 위치한 중국 국제무역센터를 찾았다. 루이비통 매장 옆인 센터 일 층 로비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전시된 사이버트럭을 구경했다. 사이버트럭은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일 출시된 테슬라의 첫 전기차 픽업트럭이다. 미래에서나 볼 것만 같은 각진 디자인과 총으로도 뚫을 수 없는 스테인리스강 소재, 초경량 합금으로 이뤄진 외관이 출시 전부터 큰 관심을 모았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갈 때 걸리는 시간이 슈퍼카로 분류되는 포르쉐 구백십일 터보 S보다도 빠르다며 홍보하기도 했다. 테슬라는 지난달 말부터 중국 베이징과 상하이를 비롯한 여덟 개 도시에서 사이버트럭 투어를 진행하고 있다. 화려한 빨간색의 조명으로 구성된 전시장은 가운데 사이버트럭 실물이 놓였고 옆 게시판에는 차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다. 전시장 앞 접수처에서는 큐알코드를 인증해 추첨에 응할 경우 작은 액세서리를 주는 소소한 행사도 진행하고 있었다. 영상을 통해서만 봤던 사이버트럭을 실물로 대하니 육중한 차체에서 위압감을 느낄 수 있었다. 한국에서 봤을 때 거대해 보였던 포드의 픽업트럭 레인지 랩터는 물론 카니발, 스타리아보다도 거대해 보였다. 실제 사이버트럭의 전장은 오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카니발, 스타리아, 레인지 랩터보다 길다. 전시장에선 사이버트럭의 주요 제원을 소개하고 있는데 팔백사십오 마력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때 이 점 칠 초가 걸린다고 강조했다. 차량 외부는 총알도 뚫지 못하는 합금은 물론 강화 유리는 시속 백십이 킬로미터의 야구공이나 강한 우박 충격도 견딜 수 있다. 차량 높이는 최대 사백삼십삼 밀리미터이며 수납 공간은 삼천사백이십삼 리터에 달하고 오 톤에 가까운 물건을 끌 수 있는 견인 능력도 갖췄다. 사이버트럭 문이 열리지 않은 채 전시됐고 주변에 통제선을 설치했기 때문에 외관을 직접 만져보거나 내부를 들여다볼 수는 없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 내부가 미래지향적이라고 홍보하고 있지만 이를 직접 볼 기회는 없었다. 현장에서 추후 시승 행사를 위한 온라인 접수를 받고 있었으나 언제 시승이 가능할지는 안내되지 않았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사이버트럭 투어에 나서는 이유는 중국 내 줄어드는 시장 입지에 대한 조치로 보인다.
최근 테슬라는 전기차 분야에서 중국 업체인 비야드의 일 위 자리를 뺏긴 바 있다. 중국은 테슬라가 상하이에 공장을 두고 직접 전기차를 출하하는 중요 지역이기도 하다. 다만 중국 내 사이버트럭 출시 시기는 알려지지 않았다. 전시장에 있는 행사 관계자는 사이버트럭의 중국 출시 시기와 출고 가격을 묻는 질문에 아직 정해진 건 없다고 답했다. 호주에서 채굴용 차량으로 도입된 리비안 알원티. 호주의 전기차 채굴회사 메브코가 리비안의 픽업트럭 알원티를 채굴용 차량으로 도입했다고 전기차 전문 매체 일렉트릭이 전했다. 메브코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네온 그린 컬러의 리비안 알원티 티저를 공개했다. 리비안의 알원티에는 메브코의 시그니처 컬러인 네온 그린 페인트와 roll bar, 두 개의 슬라이드 아웃 서랍이 있는 개조된 기어 터널 등이 장착된 것을 볼 수 있다. 매트 카이르 메브코 최고 경영자는 메브코가 퍼스의 거친 지형에서 알원티를 시운전하고 있는 중이라며 광산 업계 관계자들에게 이 차량을 시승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전했다. 메브코의 채굴용 차량은 주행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인 팔십팔 킬로와트시 배터리 옵션 또는 최대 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육십 킬로와트시 배터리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이다. 메브코는 아직 구매와 관련한 세부 사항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채굴용 사양 차량뿐만 아니라 광산이 더 광범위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향상된 기능과 지속적인 지원을 결합한 최첨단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지난 이천이십삼 년 메브코는 광산업에 팔천오백 대의 전기차 모델을 공급하기 위해 씨일렉트릭과 파트너십을 맺은 바 있다. 이에 따라 메브코는 리비안 알원티 이외에도 새로운 채굴용 차량으로 토요타 하이럭스와 랜드크루저를 개조해 C의 전기 동력 시스템을 장착하기도 했다. 이러면 다들 아이폰 산다. 애플 접는 폰 드디어 윤곽. 삼성 초비상. 접는 아이폰이 결국 나온다. 접는 스마트폰 폴더블 아이폰 출시가 가시화되고 있다. 접는 폰에 회의적이었던 애플도 결국 폴더블폰 시장에 뛰어든다. 애플의 폴더블폰 시장 진출은 시장 확대의 긍정적인 측면 못지않게 삼성에게는 큰 위협이 될 수밖에 없다. 애플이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플립처럼 접는 아이폰을 개발 중이라고 미국 정보통신 전문 매체 디인포메이션이 보도했다. 매체는 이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를 인용해 애플이 조개처럼 열리고 닫히는 clamshell 모양의 접는 아이폰을 개발 중이라고 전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애플은 최소 두 개 종류로 접는 아이폰을 만들고 있다. 애플은 특히 현재 아이폰만큼 얇은 접는 아이폰을 준비 중이다. 애플 전문 매체들도 애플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관련 특허도 여러 건 출원했다고 덧붙였다. 이미 애플은 폴더블 폰을 바닥에 떨어뜨리면 자동으로 접혀 액정이 절대 안 깨지는 신기술을 개발한 것으로 전해진다.
애플 마니아들도 들썩이고 있다. 예상 이미지 사진이 잇따라 등장하자 이대로만 나오면 무조건 아이폰을 사겠다며 호평 일색이다. 출시 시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린다. 애플 분석가들은 애플이 이천이십오 년 폴더블 아이폰을 출시할 것으로 내다봤다. 좀 더 늦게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업계 관계자는 폴더블 아이폰 출시는 시간 문제라며 판이 커지면 애플도 폴더블폰 시장에 바로 뛰어들 것이라고 전했다. 삼성전자에게는 애플의 폴더블폰 시장 진출이 가장 큰 위협이다. 애플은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삼성보다 일 년여를 늦게 진출했지만 결국 시장을 장악했다. 앞서 삼성은 애플의 위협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애플의 시장 진출을 환영한다며 삼성전자가 시장 문을 연 폴더블폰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다. 시장이 커질 수 있어 좋다고 말했다. 시장조사기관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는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폴더블폰 시장 규모가 일억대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했다. 아이폰이 시장에 뛰어들면 폴더블폰을 중심으로 한 스마트폰 시장 재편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한편 폴더블폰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던 삼성전자는 중국 업체들의 공세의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진 상태다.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주식 이 점 육조 원 규모 매각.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창업자 겸 회장이 아마존 주식 천이백만 주를 약 이십억 달러에 매각했다고 로이터 등 외신이 보도했다. 베이조스 회장은 아마존 지분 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아마존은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보고서에서 베이조스 회장이 아마존 지분 중 오천만 주를 향후 일 년 내 매각할 계획이라고 보고한 바 있다. 베이조스 회장의 재산은 천구백오십오억 달러로 추산된다. 베이조스의 주식 매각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주식 매각 금액 중 상당수는 기부활동이나 우주개발업체 블루 오리진의 운영 자금으로 쓰일 전망이다. 베이조스 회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재산 대부분을 기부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또 블루 오리진에 투자하기 위해 매년 십억 달러 규모의 아마존 주식을 팔겠다고 밝혔다.